중삼 때의 일이다. 구십 년대 초반생까지는 거의 다 한 번씩은 응시해본 시험이 있을 거다. 연합고사. 연합고사 끝나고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난 몇 주인지는 솔직히 기억은 안 나지만 완전 자유였었다. 그리고 난 유난히 친했던 친구 세 명이랑 야심찬 계획을 세웠다. 옆반에 얼굴이 좀 삭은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가 새벽에 피씨방에 있으면 옆에 있는 아저씨들이 음식도 주고 엄청 예뻐해준다는 말도 안 되는 구라를 쳤었다. 하지만 당시 한 번도 새벽 피씨방에 가본 적이 없었던 난 그 말을 믿었다. 그래서 한 번 그 기분을 느껴보기 위해 친구 세 명이랑 새벽 피씨방에 가보기로 계획을 세웠다. 금요일에 아침 일찍 가면 피방비가 감당이 안 되고 저녁 여덟 시나 아홉 시에 가면 알바나 사장이 우리 얼굴을 기억하고 민증 검사하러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우리 얼굴을 까먹을 만한 시간 오후 세 시에 피씨방을 들어갔다. 다행히 카운터에는 아무도 없었고 비회원 로그인을 하기 위해 카드를 챙기고 냅다 뛰었다. 라떼는 피씨방에 흡연석 금연석 나눠져 있는 피씨방이 몇 없었고 심지어 죄다 흡연석인 피씨방도 있었다. 그렇게 친구 세 명과 나 포함 네 명이서 제일 구석에 쪼르르 앉아서 게임을 시작했다. 그때 솔저 오브 포춘이라는 게임을 했었던 걸로 기억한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미성년자가 나가야 하는 저녁 열 시를 오 분 앞둔 아홉 시 오십오 분 컴퓨터에서는 십 대들은 나가라는 방송이 나오고 우리는 떨리는 심장을 부여잡고 최대한 머리를 숙이고 게임을 계속했다. 알바랑 눈이 마주치면 무조건 민증 검사한다는 두려움에 머리를 거의 키보드에 쳐박고 게임을 했다. 열 시 삼 분 드디어 꿈에 그리던 새벽 피씨방에 입성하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 멀리서 알바생 하나가 우리 쪽으로 슬금슬금 다가오더니 민증을 보여달라고 했다. 하, 젠장. 역시 우리가 중딩이라 몸도 왜소하고 딱 봐도 찐따처럼 생겨서 학생인 걸 한눈에 알아본 것 같았다. 우린 죄송합니다를 연발하고 돈을 내고 피씨방을 나왔다. 시계를 보니 열 시 이십 분쯤이었다. 할 일도 없었지만 또 집에는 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전혀 없었다. 집에 들어가면 무조건 잠을 자야 하니까 솔직히 밤샘 하면서 친구들과 놀고 싶었다. 일단 난 부모님한테 전화를 걸어 친구 집에서 자고 간다고 거짓말을 했다. 동네 아파트 놀이터로 향한 우린 정자에 앉아 수다를 떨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교복을 입은 남녀 무리들이 놀이터로 들어오는 게 보였다. 누가 봐도 굉장히 불량한 양아치들이었다. 담배를 피고 마구 침을 뱉고 우린 너무 무서워서 곧장 그 자리를 피했다. 그렇게 우린 의미 없이 걷고 또 걸었는데 사거리 쪽에 노래방이 하나 보였다. 그때가 정확히 기억난다. 자정을 넘긴 열두 시 이십오 분이었다. 노래방은 새벽에도 출입이 되는 줄 알고 우린 곧장 노래방에 들어갔다. 노래방 위치는 지하 일 층이었고 유리문이었는데 유리문에 비치는 모습은 그냥 엄청 어두컴컴했다. 간판은 우릴 보고 빨리 오라는 듯 번쩍번쩍 거렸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 문을 살짝 열어보니 문이 열렸다. 사람을 부르니 카운터에서 어떤 할머니가 쓱 오더니만 몇 명이냐고 물어보셨다. 네 명이라고 말하니 제일 큰 일 번 방을 주길래 웬 떡인가 싶어서 바로 들어갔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도 태폐 노래방은 아닌 것 같았다. 아무튼 일 번 방에 들어갔는데 방 안도 매우 어두웠다. 모니터는 켜져 있는데 다른 불이 거의 없었다. 복도에도 불이 하나도 없었다. 새벽 노래방은 원래 불을 안 켜고 좀 음침하게 하나 싶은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그건 우리한테 중요하지 않았다. 신이 난 우리는 각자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근데 친구 하나가 오줌이 마렵다고 일어서서 나갔는데 한동안 나가지 않고 그냥 계속 서 있는 게 보였다. 내가 노래를 부르는 중간중간에 봐도 친구는 아무 동작도 안 하고 그냥 서 있었다. 노래가 끝난 뒤 자리에 앉으려고 보니 아직도 문 앞에 친구가 서 있는 게 보였다. 이상했던 난 화장실 안 가고 뭐하나 싶어서 다가갔는데 친구의 모습을 보고 난 할 말을 잃고 말았다. 친구는 문 밖을 응시하면서 벌벌 떨고 있었다. 그리고 바지 밑으로는 오줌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다. 당황한 나는 무슨 일이냐, 왜 그러고 있냐며 말을 걸었는데 친구는 내 말이 들리지 않는 듯 어디에 홀린 듯 계속 밖에서 시선을 떼지 못했다. 노래방 문에는 조그마한 창문 같은 게 있었다. 친구는 그 창문에서 시선을 떼지 못했다. 걱정이 된 내가 왜 그러냐며 막 흔드니까 그제서야 갑자기 말을 더듬으면서 집에 가야 할 것 같다고 입을 뗐다. 나와 나머지 친구들은 너 오줌 쌌다고 뭐 하는 거냐고 물으니 친구는 계속 집에 가야 한다는 말만 반복했다. 그런데 말만 그렇게 하고 친구는 아무 동작도 취하지 않고 있었다. 이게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패닉에 빠져 몸이 굳은 그런 상태인 것 같았다. 그래서 친구 한 명이 그 애를 데리고 억지로 앉히고 뭐가 있길래 그러냐면서 그 친구도 창문을 봤는데 창문에 얼굴을 가져다 대는 순간 그 친구도 소리를 지르며 갑자기 발광을 했다. 솔직히 그때부터는 내게도 공포와 두려움이 엄습하기 시작했다. 창문을 보면 잘못될 것 같은 생각이 강하게 들었는데 솔직히 너무 궁금했다. 그래서 나도 창문으로 다가가 밖을 살폈다. 맞은편에는 사 번 방이 있었다. 그런데 그 방 탁자 위에 어떤 흐물흐물한 물체가 보였다. 정확히 보기 위해 나도 창문에 좀 더 가까이 가보니까 탁자 위에 어떤 할아버지가 보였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다. 할아버지가 온몸을 꺾으면서 춤을 춘다고 해야 하나? 사지를 비정상적인 방향으로 마구 비틀고 있었다. 크게 놀란 나는 저게 뭐냐며 욕을 내뱉었다. 어느새 나도 친구랑 똑같은 행동을 취하고 있었다. 그때 드는 심정이 큰 소리를 내면 저 할아버지가 금방이라도 우리 방으로 들이닥칠 것 같았다. 그리고 심각한 사건이 터질 것 같은 무서운 느낌이 들었다. 우린 최대한 소리를 내지 않으려 문을 엄청 살살 열고 포복 자세로 거의 누워서 기어나갔다. 그때는 더럽고 뭐 그딴 거 일도 신경 쓰지 않았다. 그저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본능적으로 기었다. 그렇게 카운터에 도달한 우린 가진 돈을 다 올려놓고 문을 열고 나가려 했다. 그런데 그 순간
벌써 가세요?
카운터 어딘가에서 할머니가 나타나 우리에게 말을 걸었다. 너무 놀라 심장이 터질 뻔했다. 우린 빨리 가봐야 할 때가 생겨서 가야 할 것 같다면서 빨리 나가려고 했는데 그때 할머니가 의미심장한 웃음을 지었다. 솔직히 너무 어두워서 할머니 얼굴이 거의 안 보였었는데 그 묘한 웃음기가 어둠을 뚫고 느껴졌었다. 할머니는 서비스를 더 줄 테니 더 놀다 가라는 식으로 우리를 붙잡았다. 우린 괜찮다며 거절하고 있었는데 노래방 안쪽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우린 서로를 쳐다봤고 곧바로 냅다 뛰었다. 우린 서로 말 한마디 없이 각자의 집으로 미친 듯이 뛰어갔다. 솔직히 아무 생각도 안 들었다. 그저 집에 빨리 도착하는 게 안전할 것 같다는 생각만 들었다. 그렇게 집으로 들어와 씻지도 않고 바로 방에 들어가서 이불을 덮은 채 벌벌 떨었다. 그때 시간이 오전 네 시쯤이었다. 그렇게 떠는 것도 잠시 집에 오니까 안심이 됐는지 그렇게 잠이 들었다. 어머니가 밥 짓는 소리에 잠에서 깼는데 날이 밝아 있었다. 그제야 정신이 들었고 뒤늦게 눈물이 났다. 그냥 엄청 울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서러운 울음이 계속 나왔다. 엄마도 놀라고 주무시던 아버지도 일어나 내게 무슨 일인지 물어보셨다. 그래서 있었던 일을 말하니 어머니는 날 진정시켜주시고는 내가 부모한테 거짓말을 해서 벌받은 거라고 다음부터는 그러지 말라고 하셨다. 그렇게 오후가 되니 점점 마음이 진정이 됐다. 그때 친구 한 명한테서 전화가 왔다. 친구는 내게 거기를 다시 한번 가보지 않겠냐고 물었다. 난 솔직히 가기 싫었다. 그런데도 친구는 막무가내로 그냥 가보자고 했다. 솔직히 친구가 다시 가자고 했던 그 이유를 아직도 모르겠다. 성인이 돼서 물어보니까 그 친구는 그냥 웃으면서 그냥 궁금해서 그랬다는 식으로 대답했었다. 친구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던 난 다른 친구들을 부르려고 전화했지만 다들 안 간다고 해서 결국 나랑 그 친구 둘이서만 갔다. 다시 도착한 노래방 건물, 우리는 지하실로 내려갔다. 그리고 우린 다시 미친 듯이 도망쳤다. 그곳에 노래방은 없었다. 가게는 철문으로 닫혀 있었고 흰색 바탕에 빨간 선 두 줄이 사선으로 그여있는 간판에는 폐업이라고 적혀 있었다. 어제 우리는 분명 번쩍번쩍한 노래방 간판을 봤었는데, 노래도 불렀는데, 할머니랑 얘기도 나눴는데 눈앞에 펼쳐진 상황이 좀처럼 믿기지 않았다. 정신이 나갈 것만 같았다. 그날 이후 난 그 건물 근처엔 얼씬도 하지 않았다. 내 이야기는 여기까지다. 좀 오래된 일이고 기억은 많이 흐릿해졌지만 그런데 여전히 한 장면은 날이 갈수록 또렷해진다. 창문으로 본 그 광경, 책상 위에 기괴한 모습의 그 할아버지. 지금은 차라리 귀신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